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들이 어린이집 방학을 했어요. 아무튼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오늘은 가정보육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아가들, 아빠 출근한다. 아빠 인사하자.
갔다 올게.
잘 갔다 와.
안전부터 매세요.
<laughs>
빨리 와요.
애들이 오늘 일찍 일어났대요. 아침 6시. 근데 기철이가 요즘에 그 시간쯤 일어나거든. 그래서 아침부터 좀 애들을 보다가 이제 출근을 했으니까 제가 볼 시간이 됐습니다. 자, 다 하나씩 가지고 오세요. 요거 얼음들 다 가지고 오세요. 하이리도 가지고 오고 건우도 가지고 오고.
근데 와이인데?
요거 얘네.
엄마 아빠는 재밌는 곳으로 가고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아, 엄마랑 아빠랑. 그럴 수 있지. 그런데 아빠가 출근하니까 재미있는 곳을
갈 수가 없어요?
가기가 좀 힘들지. 자, 더 가져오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남았다.
없어.
방에도 없어? 엄마가 그리고 이거 거기서 봤는데. 저기.
어디?
제 청소기 밑에 한번 열어볼래? 거기서 엄마 하나 봤거든. 자, 엄마 여기 펭귄 세워둘게. 자, 하세요.
세 개, 세 개, 세 개.
3개 나왔어? 그러네. 진짜 세 개가 나왔네.
파란색, 하얀색, 또 하얀색.
하얀색 하나, 2개, 파란색 하나, 이렇게. 자, 파란색 하나. 야. 다음 흰색.
<laughs> 이게 좀 보세요.
와.
<laughs> 몇 개 남았어요?
엄청 많아.
그러면 여기 나왔어요.
제가 지금,
저는 여기 나왔어요. 그러면 한 번 더 놀리는 거예요?
거의 3주 정도 가정보육을 하는 중이거든요. 중간에 보내긴
여기 몇 개야?
중간에 몇 번 보내긴 했었는데,
하나.
전체적인 길이로 봤을 때는 한 3주 정도 되거든요. 3주 동안 집에서 이러고 있으려니까 진짜 사람이 미친 것 같아. 아가들, 아침 어떡하지?
네. 아침 괜찮아요.
괜찮아? 그럼 우리 조금 이따가 브런치 먹을까? 차라리?
브런치가 뭐예요?
브런치가 뭐냐면 아침이랑 아침 먹고 점심 먹잖아.
네. 네.
근데 아침이랑 점심 사이에 한 번만 먹는 걸 브런치라 그래. 브런치 어때?
네.
브런치 좋지?
네.
알았어. 어떡하면 좋니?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좀. 잠깐만, 잠깐만.
조금만 누울게요. 와, 진짜. 너무 피곤하다. 어제 안 그래도 방송해가지고 늦게 일어났는데 오늘도 만약에 오늘이 어린이집 가는 날이었으면은, 응? 지금 9시 6분, 이제 애들 딱 준비해가지고 애들 이제 딱 등원하고 그리고 좀 쉴 수도 있는데 첫 번째, 두 번째는 이제 가정보육 코로나 4단계 되면서 그리고 이번 주는 방학. 다음 주 되면은 괜찮아지겠지? 집에 가둬놓고 못 나가게 하는 게 ESFP를 가장 괴롭히는 방법인데 지금 내가 그래. 하율이 왜 우니? 이리 와봐. 왜 울어? 왜? 왜? 왜 우는데? 어? 오빠가 그랬어? 오빠가 어떻게 했어? 오빠가 하율이 밀었어? 그래서 하율이가 속상했구나. 아이고, 그래서 울었어? 알겠어, 엄마가. 우리 울면 엄마 너무 똑당해. 하율이 울면 엄마 똑당해. 안녕, 하율이에요. 봉숭아물 들었어요, 손에. 보이세요? 예쁘지? <laughs> 예쁘지, 우리 하율이 손. 손톱을 보여줘야지. <laughs> 시간이 진짜 더럽게 안 가네. 너 없인 살 수가 없어. 제발 날 돌아와 달라고 애원하며 붙잡고 싶어. 왜 불러? 설거지를 합시다. 그래도 우리 아이들이 좀 커가지고 옛날에는 막 들쳐 업고 막 설거지하고 그랬는데 이제 아이들이 좀 커가지고
엄마 안 돼요? 돼요?
이건 매운 거 아닌데 조금만 기다려. 엄마 설거지하고 맘마 줄게요. 어제 저녁에 설거지를 안 했어요. 브런치 메뉴 미역국 그리고 돈가스. 먹는 좀 등심 돈가스입니다. 우리는 진짜 기철이 이거 먹는 가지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 돈가스 맨날 사다 먹어야 돼. 건우가 돈가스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거의 진짜 맨날 달라 그래. 맨날 달라 그러는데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 여러분, 이 반찬이 얼핏 보시면은 건우 거보다 하율이 게 더 많다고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안 돼.
얼핏 보면은 그렇게 보일 수도 있어. 그게 사실이 맞습니다. 건우보다 하율이가 더 먹어. 건우는 맨날 남기고 하율이는 자꾸 더 달라 그래서 아예 처음 줄 때 양을 하율이는 많이 주고 건우는 좀 조금 조금 주고 있어요. 됐다. 하율이 앉으세요. 응, 응, 앉아.
하나.
잘 먹겠습니다. 역시 반찬은 산 게 제일 맛있어.
아침 먹고 땡집에 소용없네. 네, 이만큼 맛있어. 다음에는 이만큼 맛있어요.
그래.
다음에는 이만큼 맛있고.
그래.
엄마, 아, 너무 먹고 싶어.
건우도 다 먹었어, 맘마? 우와, Hello, hey! 아, 애리 신난다! 건우 신난다! 와! 아, 하율이 개다리 좀 잘 춘다. 맘마를 먹었으면 커피를 또 한 잔 마셔줘야죠. 여러분, 제가 요 컵을 지금 한 3일? 3일, 4일째 지금 쓰고 있거든요. 여기다가 밀크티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이렇게 해서 지금 며칠째 쓰고 있는데 이게 이제 일회용 컵이잖아요, 원래는. 근데 씻어서 쓰고 씻어서 쓰고 그렇게 해서 며칠째 쓰고 있어. 이거 혹시 얼마나 더 써도 돼요? 한 번 쓰고 버리기엔 너무 아깝잖아. 근데 이게 원래는 얼마나 쓰고 버려야 돼? 얼마나 쓰고 버렸을 때 괜찮아요? 또 너무 오래 쓰면 위생적이지 않을 거 아니야. 그죠? <coughs> 자, 우선 하율이, 건우 바지에 쉬했어? 건우야? 바지에다 쉬했어? 건우야, 바지에다 왜 쉬했어? 변기에다 해야 되잖아. 건우 실수한 거야?
네.
건우 바지랑 팬티 벗고 갈아입고 와. 옷 갈아입고 와.
네.
하율이도 이리 와, 옷 입자. 건우야, Z 삼촌이라고 있어. Z 삼촌이 짜잔 이거 하고 놀라고 보내주셨어. 응? 이거 설탕이랑 소다는 안 들어있나 본데? 달고나, 추억의 달고나 만들기 틀도 여기 있고요. 그리고 와우, 옛날 감성 느껴지는 요 설탕 그릇. 여보 혹시 여보 사무실이야? 집에 올 계획은 없어? 베이킹소다. 베이킹소다는 있지. 자, 이거는 소다라고 하는 거야, 소다.
보나?
달고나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얘는 설탕, 얘는 소다 옆에 이렇게 두고. 근데 불을 쓰면은 건우랑 하율이는 너무 위험할 수 있으니까, 응?
네.
엄마랑 같이 해야 되거든? 그리고 불 쓰는 거는 진짜 위험할 수 있어서 건우랑 하율이가 엄마 말을 잘 들어야 돼. 엄마 말 안 듣고 혼자 행동하다가 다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진짜 조심해야 되고 잘 엄마 말을 들어야 돼요.
그냥 이렇게
이거 땡기지 말고, 하율이 이거 땡기지 말고, 가까이 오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요?
이렇게 여기 앉아있어. 기다려. 하율아, 하율이가 엄마 말을 잘 들어야 이걸 할 수 있어. 응? 앉아있는 거야. 기다려봐.
이렇게요? 여기 뿌려줘야 돼요? 지금 발효할 거예요?
자, 설탕을 넣었습니다. 설탕을 넣고 불을, 뜨거워요.
오픈.
약하게 해서 녹여주도록 할게요. 짠. 설탕이 이렇게 녹고 있어요. 하율아,
이렇게 액체가 되면은 거의 다 된 것 같아.
설탕이 오, 이게 뭐예요?
어메?
응?
됐어. 아, 정말 이 뽑기 한번 만들기 더럽게 힘듭니다. 엄마 어렸을 때는, 건우야, 엄마 어렸을 때는 이거 많이 만들어서 먹었어. 그 학교 앞에 이거 되게 잘하는 아저씨가 오셔가지고 500원에 만들고, 그리고 모양 있잖아.
네.
하트 모양 있지? 그 모양대로 잘라가지고 맛있게 먹잖아? 그러면은 그 모양 자르면은 아저씨가 한 개 더 주시고 막 그랬었어, 어렸을 때. 녹고 있어. 아이고.
어?
녹고 있어, 녹고 있어. 한 번에 붓는 거야, 빡 붓는 거야.
이번에는 저는 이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렇게, 이렇게.
엄마 이거 따뜻해.
미안하다, 건우야.
또 실패네, 또 실패.
응. 이거라도 좀 먹어. 응, 하나 먹어. 자, 재도전. 이번에는 기름. 오케이. 응.
응. 아, 너무 시끄러워. 지금이
됐다. Oh, no!
왜 이렇게 됐어요?
아니. 못 해먹겠다, 야, 이거. 어렸을 때는 그냥 마냥 그 아저씨는 어른이라서 잘하고 나는 아이라서 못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
하얀 위에 있어요.
아, 알았어. 엄마 여기 청소 좀 할게. 여기 좀 닦을 테니까 잠깐 위에 있어, 건우도. 아니, 이게 또 영상이 업로드가 될 때는 편집이 돼서 짧게 나갈 거 아니야. 제가 지금 아까 아침 9시부터 영상을 찍었으니까 지금 그 2시거든요. 근데 이만큼 찍었지만 나가는 모습은 거의 뭐 10분 내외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이 노고를 이렇게 노력한 게 짧게 나갈 거 아니야. 그렇다고 이거를 전부 편집 없이 풀 버전으로 나가면은 너무 노잼이고. 자, 하율이 이제 낮잠 자러 갑시다. 자, 아가, 하율아, 엄마 들어봐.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울지 말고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웃죠? 아가, 아가, 아가. 엄마 목소리 들리지? 엄마 들어봐. 엄마 대답해봐. 하율이, 너 지금 졸려. 이렇게 누워 있어봐. 드디어 잠이 들었습니다.
울다 지쳐서 잠들었어. 아, 이렇게 잘 거면서 왜 우는 거야, 졸리면서. 너무 예쁘다. 우리 건우 모기가 어디 물렸어? 어디 한번.
땀띠, 땀.
땀띠가 났어, 그쪽에. 됐어?
그러면 다 났어.
귀? 응, 귀는 다 났어?
네.
응. 건우가 모기가 많이 물려. 엄마도 모기 진짜 많이 물리거든, 건우야.
네.
건우도 모기가 진짜 많이.
엄마 어렸을 때
응.
하윤이한테 장난치네요?
엄마 어렸을 때 하율이한테 장난쳤다고? 그게 무슨 말이지?
그래서 목이 물린 거고. 엄마랑 같이 놀래요.
아, 엄마랑 같이 놀래? 뭐하고 놀까, 건우야? 숨바꼭질 할까?
네.
그래, 그럼 TV 꺼줄래?
네.
알았어. 엄마 여기 있다.
어디야?
찾아봐라. <laughs> 아, 엄마 잡혔다. 엄마 잡혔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코끼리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어. 잡아라! 오! 기철이가 왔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방송을 하러 가려고 옷도 갈아입었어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해줘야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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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알았어, 가자, 가자.
안 돼.